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삼 회차 주간 테스트 십칠 강, 십팔 강 산화환원 문제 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 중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 해당하지 않는 거, 어, 틀린 거 찾는 겁니다. 됐죠? 가볼게요. 자, 밑에부터 넘어갑시다. 자, 오 번에 마그네슘이 염산과 반응해서 기체 한번 체크해볼까요? 마그네슘이 어, 전자 잃고 마그네슘 이온된 거죠. 됐죠? 산화 맞네요. 수소 이온이 마그네슘 전자 얻어서 이렇게 두 개 내놨겠죠. 그죠? 이거 받아서 될까요? 수소가 됐죠. 어, 환원이죠. 산화환원 맞네요. 그죠? 맞습니다. 사 번에 달걀에 은숟가락을 넣어두었더니 검게 변했다. 자, 은이요, 은이요, 은. 은이 에이지 투 에스로 변했네. 에이지 투 에스는 에이지 플러스 어, 두 개짜리. 그죠? 이렇게 바뀐 거죠. 은이만 보면. 그럼 은이, 은 이온 됐네요. 전자 이런 게 있네요. 어, 산화 맞네요. 그죠? 당연히 산화환원 맞겠죠? 그럼 여기 산화, 여기 환원이겠네요. 그죠? 되겠죠? S는 이 마이너스가 전자 얻은 거겠죠. 그죠? 될까요? 됐죠? 맞는 말이고요. 삼 번에 메테인 연소. 자, 메테인에 산소가 결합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게 산화, 그죠? 여기에 상대적으로 환원이겠죠. 그죠? 될까요? 수소로 보면 잘 보이죠? 수소 잃었죠. 산화죠? 수소 잃었습니다. 수소 얻었죠. 환원이죠. 그죠? 산화는 맞네요. 이번에 식물의 엽록체에서 광합성. 자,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환원이고요. 요게 산화죠. 역시 수소로 잘 보입니다. 수소가 늘었죠? 환원이죠? 수소를 잃었죠? 어, 산화입니다. 이렇게. 됐죠? 맞네요. 마지막 일 번. 자, 일 번 조심합시다. 소금을 물에 녹여 소금을 만들었다고? 물에 녹였습니다. 용해죠, 용해. 용해는 화학변화 아니에요. 물리변화예요. 성질 바뀌는 거 아닙니다. 얘들은 다 화학변화고요. 성질 바뀐 거고요. 그죠? 물리변화는 산화환원 아니죠. 산화환원은 화학변화죠. 그죠? 조심합시다. 그죠? 용해는요, 물리변화입니다. 산화환원 아닙니다. 틀렸고요. 혹시 우리 실수하는 친구들, 나트륨하고 염소랑 반응해서 염화나트륨 되잖아요. 그죠? 개수 맞추면 두 개, 두 개. 요건 산화환원 맞아요. 요건 산화환원 맞습니다. 지금 똑같이 그 염화나트륨인데요. 어, 요건 염화나트륨 자체를 물에 녹여서 물리변화한 거고, 용해. 요건요, 염화나트륨 만든 겁니다. 나트륨과 염소를 화학 반응시켜서. 됐죠? 참고적으로 염화나트륨은 Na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잖아요. 나트륨 전자 잃었죠. 요거 산화. 염소 얻었죠. 환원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죠? 조심하시고. 정답 틀린 건 몇 번? 일 번이 틀린 겁니다. 되겠죠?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삼 회차 주간 테스트 십칠 강, 십팔 강 육 번 문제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 틀린 겁니다.